예, <clears throat> 이번 강의는 어, 이제 그 수전 전압부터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어, 우리가 이제 그 수전 용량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수전 전압이 결정이 되는데, 사실은 또 수전 용량이 결국 또 계약 전력하고 관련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아까 첫 강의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사항은 여기 그 한전에 그 기본 공급 약관하고 기본 공급 약관 시행 세칙에 그 잘 나와 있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자, 요 책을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뭐예요? 그, 에, 그 이제 저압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예요? 그 오백 킬로미터 미만은 뭐 저압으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고, 이만 이천구백은 만 킬로죠, 그죠? 한 오백에서 만 킬로인데, 사실은 이 이만 이천구백도요, 우리가 그 만약에 그 인근 변전소에 주변압기가 뭐 이제 용량에 여유가 있고, 예. 또 뭐 여러 가지 그 전력계통의 보협조나 계량 방법에 문제가 없고 이럴 때는 그 이만 이천구백도 약 사만 킬로까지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근데 사실은 사만 킬로까지는 단일 완전히 단독 선로가 아니면 힘들겠죠, 그죠? 그 한전에 있는 변압기도 그 뭐 이렇게 단독으로 이렇게 저 공급을 해주고 하면 모르지만은 사만 킬로까지는 그 잘 안 할 거예요, 그죠? 한전에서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뭐예요? 우리가 이 그 한전의 그 약관에는 만 킬로까지가 이렇게 그 이만 이천구백으로 이렇게 공급할 수 있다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뭐예요? 그 사, 사십만 킬로까지는, 사십만 킬로까지는 뭐예요? 그 일오사, 그죠? 그러니까 만 킬로 이상 사만 킬로 이하는 뭐 일오사 정도. 그 다음에 그 또 사십만 킬로, 자, 사십만 킬로라고 그랬죠? 사십만 킬로가 넘었으면은 뭐 이렇게 삼, 사, 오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참고하되, 아까 얘기한 대로 일반적으로 우리는 뭐예요? 그 건축전기 설비하면은 일오사는 거의 많지가 않아요. 그죠? 대부분 이만 이천구백 수용가인데 그 만 킬로까지가 이 약관에 나와 있고, 만약에 한전에서 충분하게 공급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그러면은 사만 킬로까지도 이렇게 그 이만 이천구백이 가능하다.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죠?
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보면은 우리가 수전 방식은 뭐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죠? 뭐 일 회선 수전, 또 이 회선 수전, 뭐 그 다음에 그 파이 인입 수전 있죠? 그 파이 인입은 결국 수용가마다 쭉쭉 이제 이렇게 그 거쳐서 가기 때문에, 그죠? 수용가를 거쳐서 가기 때문에 그, 그러니까 다른 수용가, 다른 건물을 거쳐서 가기 때문에 그렇게 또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 파이 같은 거는. 일단은 뭐죠? 일 회선, 이 회선, 그 루프. 루프 같은 거는 뭐 신뢰도는 굉장히 좋겠지만은 그, 그만큼 뭐예요? 그 경제성이나 또 아니면은 보호개전 방식이 복잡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한동안 또 시험에 많이 나왔던 스포트 네트워크 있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뭐 이제 거의 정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신뢰도가 매우 좋지만은 투자비가 너무 비싸잖아요. 그래서 뭐 사실은 스포트 네트워크 같으면 아주 중요한 관공서 같은 데 아니면은 거의 뭐 이렇게 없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여러 가지 그 수전 방식에 대해서 비교를 하고 하는 표도 이렇게 쭉 있지만은 뭐 이제 이런 걸 좀 보시면 되는데, 대부분 뭐예요? 우리가 뭐 그냥 그 조금 그 이렇게 좀 중요하다 그러면은 뭐 본선 예비선 수전 뭐 그죠? 이 회선인데 이제 한 선은 한쪽은 예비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이제 수전 방식을 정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상용하고 예비회선이 있는 그런 이 회선이죠. 그래서 쭉 그 이 저 수전 방식에 대해서는 뭐 쭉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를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그 이 회선 중에서 이게 그 이제 이 회선은 뭐예요? 하나는 뭐 이쪽에서 수전하고 하나는 이쪽에서 수전한다 그러면 이 회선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여기에 뭐죠? 이렇게 엘비에스나 이런 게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뭐예요? 이렇게 그 엠오에프 있죠? 그죠? 엠오에프. 아니면은 이 위에 이렇게 차단기가 이렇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차단기. 차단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뭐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뭐예요? 엠오에프가 이렇게 있겠죠. 그죠? 엠오에프. 엠오에프 있고, 뭐 똑같이. 그 다음에 요 밑에 또 차단기가 있겠죠. 그죠? 차단기가 있고, 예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뭐 쭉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 회선 수전이죠. 전형적인 이제 차단기를 쓰는 거예요. 전형적인 차단기를 쓰는데 여기는 서로 interlock가 이렇게 돼 있겠죠. 그죠? 예, interlock. 사실은 뭐 이렇게 요거만 써도 되겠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interlock를 시켜가지고 이쪽 하면 이쪽은 안 들어가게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이거를 만약에 에이엘티에스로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렇게 에이엘티에스로 한다면은 여기에 뭐죠? 이 에이엘티에스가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예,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, 예, 이런 식으로 서로 중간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에이엘티에스 방식이죠.
Automatic load transfer switch 이렇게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이제 엠오에프가 이렇게 있고, 예. 그 다음에 뭐 여기에 이제 뭐 차단기가 들어가겠죠. 그죠? 이렇게 차단기가 들어가고. 그리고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뭐 상용 예비선, 상용 예비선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. 예. 그래서 이런 방식이 있는데 차이점이 뭐예요? 그 뭐 차단기 방식이 훨씬 더 좋겠지만은 이러려면 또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에이엘티에스도 많이 쓰죠. 그죠? 이렇게, 예, 이렇게 쓰는 방식도 있고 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스포트 네트워크는 요건 좀 지울게요. 예. 스포트 네트워크는 그 사실은 같은 변전소에서 거의 이렇게 삼 회선이 이렇게 수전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삼 회선이 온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리고 여기서 뭐 이렇게 쭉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여기가 그, 그 달로기가 이렇게 있겠죠? 달로기가 이렇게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달로기가 이렇게 있다. 달로기. 그 다음에 뭐예요? 여기서 달로기가 보면 이제 뭐 보통 엘디에스, 그죠? 예. 어, 이제 엘디에스라고 그래갖고 disconnect인데 이제 그 부하를 갖다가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엘디에스가 되는 거고, 예. 부하 달로기. 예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그 뭐가 있냐면 바로 이제 변압기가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앞에 차단기가 없는 거예요. 그죠? 차단기가 없는 거고, 이렇게 돼요. 나중에 아마 이제 스포트 네트워크는 따로 나올 거예요. 나를, 나, 따로 나올 거고. 그 다음에 여기에 뭐죠? 이 protec, protective, protector fuse죠. Fuse. Fuse. Fuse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십이가 들어가는 거죠. Protector hu, protector 십이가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. 뭐 십이가 이렇게 들어가든. 아니면 뭐예요? 이게 뭐 고압이지만은 고압이 아니고 저압 같으면 에이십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예. 여기 network protector, 뭐, 네트, network transformer, 그죠? 예. 이렇게 network protector fuse, 뭐 이렇게 돼요. Network protector, network protector fuse. 예. 예? 뭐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요거는 network protector 뭐 차단기 이렇게 하고, 예. 그런 식으로 뭐 이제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반 거하고 좀 차이점이 이 변압기 앞에 그 차단기가 없는 거예요. 여기에 뭐죠? 아까 그 디에스, 엘디에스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퓨즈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네트워크 차단기가 이렇게 있는 거죠. 여기 아마 조금 그 차이점이라고 보면 되겠죠. 그죠? 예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그, 저 주의할 점은 이제 티알 용량을 정할 때는 세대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정하느냐면은 최대 수용 전력을 최대 수용 전력을 뭐냐면은 어차피 이제 최대 전력을 갖다가 여기서 감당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한 대가 고장이 나도 이 두 대 가지고 공급이 돼야 된다 이거죠. 그래서 뭐죠? 이게 회선수 빼기 일이 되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삼 회선이기 때문에 여기 삼 빼기 일은 이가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 또 곱하기 그, 이, 이 과부하 내량이 한 일 점 삼 정도 봐가지고 백삼십 퍼센트 정도 보니까 뭐예요? 백삼십 분의 백 아니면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백삼십 퍼센트까지는 견딜 수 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변압기 용량이에요. 예. 이 변압기 용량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겠네요. 만약에 어, 그 구백 킬로미터다 이거죠. 최대 수용 전력이 구백 킬로미터다 그러면은 구백에 뭐죠? 이, 이가 되는 거죠. 삼 빼기 일이니까. 그러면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이거를. 그죠? 아, 사백오십, 사백오십, 사백오십이 되는 거예요. 왜 세대니까. 그러면 여기에 뭐죠? 백삼십일 점 삼분의 일 이렇게 곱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사백, 그러니까 제가 한번 계산해 볼까요? 사백오십을 일 점 삼으로 나누면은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. 그러니까 여기 삼백오십, 삼백오십, 삼백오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합치면 뭐예요? 이 구백에 천이백오십 킬로미터가 되네요, 전체가. 그러니까 구백 킬로미터인데 천이백오십 킬로미터의 변압기를 용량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거죠. 왜? 한 대를 고장날 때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서 그렇게 된다 이거지. 그래서 여기 스포트 네트워크는 여러분들이 그 이게 그 뭐야 이 변압기 용량을 얼마 정도 산정하느냐 그거를 좀 신경 쓰고, 아까 뭐죠? 이 앞에 차단기가 없다. 그 다음에 요 뒤에는 뭐죠? Network protector fuse, network protector fuse, network protector 뭐 차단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런 용어도 쓰는데 그냥 이런 용어는 크게 뭐 신경 쓰지 말고 어쨌든 network protector 차단기, network protector fuse, 이건 네트워크 변압기, 이거는 뭐 이제 단로기 뭐 이렇게 생각해서, 특히 이제 스포트 네트워크는 나중에 뭐죠? 역전력 차단, 예? 뭐 차전압 투입, 무전압 투입. 무전압이라는 건 뭐예요? 이쪽이 만약에 아무것도 부하가 안 걸렸으면 전압이 없잖아요. 그죠? 이런 때는 이 저기 뭐죠? 이 network protector 이거 이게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게 무전압 투입이잖아요. 무전압 투입. 예?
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제일 우리가 시설을 하고 제일 첫 번, 제일 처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. 그죠? 아니면 뭐죠? 이렇게 완전히 세워가지고 뭐 이렇게 공장 같은 데를 갖다가 뭐 공장이나 빌딩을 완전히 세워놓고 뭐 셧다운 작업하고 새로 집어넣을 때 이렇게 생각해요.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뭐예요? 일반적으로 수전단 전압이고 이쪽에 송전단 전압이라면은 송전단 전압이 수전단 전압보다 위상이 앞서잖아요. 그죠? 왜냐면 그 위상차를 우리가 델타라고 그러면은 나중에 뭐 이렇게 전압강하나 이렇게 할 때도 나오겠지만은 어떻게 그, 그만큼 위상이 앞서고 앞선다면은 정상적이라는 얘기죠. 어. 만약에 위상이 앞서지 않는다면은 이쪽이 이쪽 전압보다도 크면은 페란티 현상이나 뭐 이쪽 전압이 클 수도 있겠죠. 그런 상태는 아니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차전압이 되면은 차전압인데 조건이 뭐냐면 이쪽 전압이 이쪽 전압보다도 크고 위상이 앞서야 된다는 그런 조건하면 투입이 가능하다는 얘기고, 그 다음에 역전력은 차단돼야 된다 이거지. 역전력. 왜? 역전력은 뭐예요? 이쪽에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오는 전력은 차단해야 된다는 얘기죠. 역전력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? 여기에는 이제 쭉 이제 보호계전기가 들어가 있겠죠. 위상계전기, 전압계전기, 전력계전기 이런 걸 가지고 아, 양쪽 위상, 위상을 보고 그 다음에 전력이 역방향인지 아닌지 그걸 보는 거예요. 역전력을 차단시키는 게 여기 뭐죠? 그, 저, 이 protector 이 십이의 어떤 조건 아닙니까, 이게. 동작 책무라고 그러죠, 그죠? 이게 이제 또 나중에 또 나올지도 모르겠는데. 어쨌든 스포트 네트워크는 이런 거를 좀 알아둬야 돼요. 여기에 뭐예요? 여기, 여기에 뭐 서로 이쪽에, 이쪽에서 뭐예요? 음? 전압 계전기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뭐예요? 전력 계전기도 뭐 이쪽에서 양쪽에서 받고, 여기에 또 위상 계전기 있죠? 위상 계전기 칠십팔, 뭐 육십사 전압 계전기. 예? 그 다음에 여기 저 전력, 전력, 전력은 뭐예요? 또 여기 씨티도 있어야 되겠네요. 그죠? 여기는 피티가 돼가지고 이렇게 피티가 있어서, 왜냐면 여기서 전압 신호 받고 여기서 씨티에서 전류 신호 받으니까 요 전력 계전기가 있는 거고, 여기에 전압 신호를 받으니까 전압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양쪽에 위상차를 봐야 되니까 이렇게 있는 거죠. 지금 얘가 얘기 다 한 거예요, 제가. 왜냐면 여기 전력 계전기, 이거는 뭐죠? 씨티하고 피티하고 받는 거고, 전압 계전기 요거 피티에서 받는 거고, 요 피티하고 일 차 측하고 이 차 측 피티에서 받는 게 위상 계전기 아닙니까? 보통 위상 계전기는 칠십팔, 뭐 이렇게 전압 계전기는 뭐 육십사, 뭐 전력 계전기는 뭐 이렇게 또 우리가 뭐 이렇게 명칭을 붙여서 이렇게 하는데, 예. 그래서 사실은 이 네트워크 protector이 전부 다예요, 이게. 요, 이게 동작 책무하고 그 다음에 변압기의 용량을 어떻게 산정하는지 이런 관계를 좀 알아두시면은 뭐죠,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책을 보시면은 이해가 빨리 될 거라 이 말입니다. 제가.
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모선이 있어요. 모선. 이제 그 모선. 모선은 뭐예요? 사실은 이게 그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실 때요. 그 송배전 공학이나 또 이렇게 발변전 공학이나 이런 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아요. 이게 그 전력계통 공학은 뭐 크게 관련이 없기 때문에 뭐 조금 뭐 이렇게 좀 안 봐도 되지만은, 특히 이제 그 이 발, 발변전 공학 있죠? 송길영 교수의 발변전 공학이 있어요. 이 발변전 공학하고 이 송배전 공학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송배전 공학은요, 이 건축전기 공부하는 사람들도 꼭 봐야 돼요, 이게. 그 다음에 이 발변전 공학은요, 이 변전 쪽 좀 봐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발전 쪽에도 저 그 뒤쪽에 가면은 신재생 에너지 나오거든요. 그 신재생 에너지가 여기서도 이렇게 건축전기에서도 책에 나오지만은 이쪽이 좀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책을 뭐 물론 가지고 계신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하나 가지고 있으면서 필요할 때 거기서 이렇게 들춰봐야 된다는 얘기죠. 기술사는요, 어떻게 보면 교재가 없는 거예요. 그 우리가 기본 교재라고 우리가 그 이렇게 책을 만들어서 그렇겠지만은 실제적으로는 뭐 이런 잡지 저런 잡지 이렇게 봐야 되는데, 사실 우리가 기사 공부하고 하는 사람들이 뭐 무슨 잡지 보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뭐예요? 기술 잡지나 기술 세미나 이런 걸 많이 들으라 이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? 많이 보고. 어떻게 보면 교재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면서 참고해야 돼요. 여기 발전해서 끝부분에 신재생 에너지, 그 다음에 변전은요 공통이잖아요. 그 다음에 송배전은 뭐 당연하게 뭐 이렇게 송전 자체는 그렇지만요, 거기서 봐야 될 게 많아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전기 속에 사단제 정수가 단거리 송, 송전선로는 그 뭐죠, 이렇게 수용하고 관련이 있잖아요. 그죠? 우리가 뭐 전압강 아닙니까? 근데 이, 이, 이런, 이런 거를 책을 갖다가 기본서를 제대로 보지도 않고 그냥 문제집 막 봐가지고 공부한다는 건, 제가 그걸 지양하라고 그랬잖아요. 지양. 될 수 있으면 삼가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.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왜 제가 이런 얘기냐? 모선 보면은요, 여기 보면은 모선이 또 나, 잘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이게 건축전기하고 발송배전하고 또 차이점이 뭐냐? 건축전기는 뭐, 뭐 일과 이분의 일 차단기 막 이런 거 많이 안 쓰잖아요. 여기 우리는 뭐예요? 그냥 단모선, 복모선 두 개뿐이 없어요. 그죠? 모선이. 거의 뭐예요? 아주 중요한 데는 복모선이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단모선이잖아요. 응? 응? 차단기 뭐 저기 뭐 그 뭐 뭐 달로기 같은 것도 복모선은 또 다 써야 되고 하니까 뭐 이게 복잡하잖아요. 그죠? 일반적으로 우리가 단일모선이에요. 단일모선. 단모선. 음.
단모선 중에서도 뭐죠? 또 변압기가 여기 지웠는데 뭐 두 대가 있으면은 두 대 사이에 뭐죠? 연락용 차단기가 또 있으면 뭐죠? 이제 모선끼리 또 연락용 차단기가 있느냐 없느냐. 예. 그 다음에 뭐 이 이중모선이죠. 우리가 복모선을 이중모선이라고 그러는데 이중모선은 뭐예요? 뭐 그냥 중간에 모선 두 개 쓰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복잡하겠죠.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빌딩 이런 데 가면요, 다 이중모선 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이제 될 것 같다는 얘기죠. 제가 또 그림 그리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다 알기 때문에 제가 안 그리는 거예요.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엑기스라고 말씀드렸죠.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어도 문제가 안 되는 것은 가능한 한 스킵하면서 뛰어넘어야지만은 그게 엑기스 아닙니까? 그죠? 예, 모선 도체는 뭐예요? 우리가 도체는요, 우리가 그 어떻게 쇼트나 쇼트가 되고 단락이 되면은 그, 그 뭐 단락 전자력이라고 그러죠. 그죠? 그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그 단단하게 우리가 그 고정시켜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어쨌든 또 그만한 또 대전류를 흘려야 되니까 모선에서 한 번 사고 나면요, 거의 모선 사고는 거의 없잖아요. 잘못하다 뭐 모선 쪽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쥐나 뭐 이런 게 들어가서 사고 났다 보면 대형 사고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복모선 쓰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? 단일 모선은 그런, 이중 모선은 그런 장점이 있는 거고, 단일 모선은 어? 그런 또 문제점이 있으니까. 음? 그러니까 이제 모선 도체를 갖다가 우리가 굵기, 굵기를 선정할 때는 뭐예요? 어? 허용 전류 봐야 되죠. 뭐 그게 첫 번째고. 어? 또 단락 전류에 대한 전자력에 견뎌야 되잖아요. 이게 그, 이게, 그걸 우리가 이제 그 견디는 걸 열적 기계적 강도라고 그러잖아요. 전류가 크면은 거기서 열이 나는 거고, 아이제곱이라는 주울열이잖아요. 그 다음에 뭐였죠? 우리가 기계적인 또 힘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? 그걸 기계적 강도라고 그러잖아요. 기계적 강도는 순간적으로 전류가 얼마나 크냐, 작으냐에 따라서 그 영향이 있는 거 아닙니까? 나중에 이제 씨티 같은 거 할 때 또 그런 게 또 나온단 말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우리가 코로나 방전 이런 것까지도 고려해서 우리가 모선 도체를 선정해야 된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이 책에, 이 책에는요, 많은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. 다른 책하고 달리 의외로 이렇게 표나 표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거는 여러분들이 시험을 칠 때는 거의 뭐 그, 저기 뭐 이렇게 실제적으로 그걸 쓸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그 표를 어떻게 씁니까? 그죠? 그러나 여러분들이 또 실무에 참고할 때는 이 표가 많이 들어간 것은 도움이 된다 이거죠. 참고를 해야 되니까 뭐 수용률 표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왔으면 또 참고해야 되잖아요. 예. 여기도 보면은 뭐 이제 그 이 공칭 전압에 따라서 그 이 도체 상호 간에 뭐 간격은 어떻게 되고 아까 뭐죠? 그런 강도에 견뎌야 되고 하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데, 표, 표가 많아요. 이, 이 책에 의외로. 그래서 그런 거는 표는 참고하고 쓰, 이제 또 넘기면서 이거 공부할 때는 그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.
그 다음에 이제 주변압기 용량은 뭐예요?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최대 수, 수용 전력이라든지, 그죠? 그 다음에 뭐 수용률, 부동률 같은 거 고려해야 되는데, 거기에 뭐예요? 또 플러스 되는 게 여유율을 또 고려해야 된다고 그랬죠. 여유율. 그죠? 그래서 그 각, 아까도 이제 계산식에 했겠지만, 각 부하설비의 용량 합계, 그죠? 예. 각 부하설비의 용량 합계 곱하기 수용률 하면은 뭐예요? 이 각개의 저기 그 뭐 최대 전력이 합이 되는 거 아니에요. 여기에 부동률로 나눈 게 뭐예요? 최대 수용 전력이 된다고 그랬잖아요. 합성. 여기에 이제 여유율을 이렇게 곱해야 된다는 얘기죠. 여유율을. 예. 이렇게 곱해가지고 이제 변압기 용량이 되는 거예요. 이게. 수전, 주변압기 용량. 그 다음에 아까 부동률은, 그죠? 그, 한 대가 있으면 부동률은 아니에요. 그죠? 두 대가 있을 때. 물론 배전 변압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. 예. 전기 용접기 같은 거는요, 계속, 계속 이렇게 용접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단속 부하라고 그러죠. 단속. 단속. 그래서 이제 단속이라는 게 나오는데, 이 단속이라는 얘기는요, 제가, 제가 이제 그 강의하면서 의외로 한자 같은 걸 많이 써요. 왜냐면 단속. 이 단속이 뭐지? 이렇게 돼요. 단속이라는 것은 뭐죠? 이렇게. 단자, 여기 약자가 이렇죠. 그죠? 단, 속, 속. 우리 계속할 때 속자 이렇게 쓰잖아요. 이렇게. 예. 단속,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단속. 음. 이을속. 예. 끈을 딴, 끈을 딴 이은속이니까 이게 중간중간에 끊, 끊었다가 다시 썼다 뭐 이런 거죠. 그죠? 예. 끊겼다 이어졌다 이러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이런 때는 우리가 뭐죠? 이게 여기 이제 용접기 같은 건 사용률이라는 게 있어요. 사용률. 제가 옛날 사람이 돼가지고요. 이렇게 율하고 아까 뭐, 뭐 부등률, 그 다음에 수용률 하는데 여기도 이게 책에 보면은 이게 율이라고 나오는데 제가 자꾸 율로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저는 옛날 사람이라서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사용나 잘못하면 율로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은, 그죠? 통전 시간 플러스 휴지 시간. 그러니까 뭐죠? 끊었다, 이게 사용했다가 안 했다가 전체 시간이 되겠죠. 그죠? 이거에 이제 통전 시간을 우리가 사용률이라고 그러죠. 요런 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전기 용접기 같은 데는 이제 또 변압기는 그렇게 해서 이제 사용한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. 예. 그래서 이제 뭐 계약 전력은, 계약 전력은 뭐 보통 우리가 뭐예요? 그 이제 변압기 용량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그, 예, 변압기 용량을 기준해서 계약 전력을 결정하는데, 계약 전력은 뭐예요? 주로 그 뭘로 하느냐면은, 예, 그 수급 지점에 그, 예, 수급 지점을 이제 지나서 우리가 이제 변압기 용량이 있으면은 그 환산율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뭐 처음, 이거 제가 얘기했지만은 요 책에 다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우리 계약 전력 할 때 환산율 해가지고 뭐 우리가 뭐 수전 용량, 그러니까 변압기 용량 가지고 하면 뭐 상관이 없는데, 그 이제 그 부하 용량 가지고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. 그 사용 설비에 대해서 계약 전력을 산정할 때는 환산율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뭐 처음 칠십오 킬로와트는 백 퍼센트, 뭐 다음 칠십오 킬로와트까지는 뭐 팔십오 퍼센트, 그 다음은 뭐 칠십오, 육십오, 육십, 뭐 삼백 킬로와트 초과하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는 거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우리가 그 요런 거를 좀 다 그 저 시행 세칙하고 약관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, 최대 전력은 뭐예요? 기본요금 십이 개월 연동제잖아요. 그죠? 예, 그러니까 한번 뛰면은 열두 달 동안 이렇게 적용받는다. 이런 게 되기 때문에 특히 우리가 뭐죠? 냉방부하가 큰 업무용 빌딩이라든지, 그 다음에 뭐죠? 부하 변동이 많은 어떤 플란트 설비, 공장 같은 데는 이 최대 전력 올라가면은 한번 올라가면 열두 달 적용받기 때문에 기본요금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. 그것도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. 그 다음에 뭐예요? 우리가 또 필요한 게 그 demand controller 있죠? Demand controller. 요것도 뭐 이제 저 최대 수요 전력 그 이제 억제하는 거, 피크 커트 시킨다는 얘기죠. 아니면 뭐 peak shift 이동시켜서 하는 게 보통 이제 수요 관리에 들어가는데, 이런 게 있다는 것도 뭐 여러분들이 아실 거니까 뭐 이렇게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강의는 또 한 삼십 분 정도 됐네요. 그래서 요걸로 마치고 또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